여러분, 초, 용인중전마마가 제일 많이 키는 초. 그런데 요즘은 초의 의미와 중요성이 사람마다 틀려요. 초를 키면 좋은 건가요? 초는 안 키면 어떤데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초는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초, 용인중전마마가 제일 많이 키는 초. 자, 지금도 초 영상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요즘은 초의 의미와 중요성이 사람마다 틀려요. 어떤 분은 생일을 앞두고 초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케이크에다 키는 초. 또 어떤 분들은 요즘은 촛불 집회, 어, 촛불 집회할 때 여러분들 한때 많이 했었죠. 어, 광화문에 나가서 초도 켜시고, 어떤 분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단에다가 초를 켜서 희망, 그리고 간절함, 세상의 빛, 무병장수, 영혼을 달래는 초. 저는 이렇게 나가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케이크에다 키는 초가 있고, 또 이런 촛불 집회로, 또 촛불 집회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도 물론 단결의 의미가 있죠. 초가 광화문에 나갔을 때는 무슨 초였어요, 여러분? 단결의 의미였고. 어, 그런데 저는 초의 의미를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초라는 거는 내 몸을 태워서, 대신 태워서 밝히는 의미예요. 그리고 간절함이고, 내 초 하나가 세상에 빛을 낼 수 있는 간절함, 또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건강하게 해달라는 어떤 무병장수의 기원 간절함이고, 죽은 자를 갖다가 한을 풀어줄 수 있는, 영혼을 달랠 수 있는, 제단에다 킬 수 있는 또 그런 초의 의미. 의미가 좀 틀리죠, 여러분. 그러나 어떤 초든 여러분 간절함으로 저는 주장을 하는 거고요. 음. 지금 초 때문에 또 어머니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선생님은 초값이 너무 비싸요. 어떤 선생님은 초를 안 켜줘요. 어떤 선생님은 초 사진도 한 장 안 보내줘요. 이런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직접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초를 이십사 시간 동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려요, 여러분들한테. 그런데 또 어떤 선생님은 또 상황에 맞춰서 또 그거 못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그게 다 어떻게 표현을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고 결론을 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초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 초를 키면 좋은 건가요?
초는 안 키면 어떤데요? 라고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초는 간절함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상의 빛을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초를 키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도하는 소원의 몫이 틀리는 거예요. 저 아이가 합격을 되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합격의 초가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 오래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무명장수의 초입니다. 제가 사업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할 수 있는 간절함의 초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어, 세상에 큰 출세를 원합니다. 그러면 세상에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간절함의 초가 있습니다. 초는 몫이 다 틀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먼저 앞 영상에 얘기했죠. 앞에 어, 촛불 집회, 그 초는 단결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초와 지금 용인중전마마 선생님이 키는 초와 같이 부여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초가 켰을 때 여러분들 간절함, 세상의 빛, 이런 부분을 놓고 초의 중요성을 저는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초를 켜야 될 때 왜 켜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키래서 켰어요. 그런 생각과 그런 의미적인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초는 여러분들의 어떤 마음을 생각하고 키냐에 따라서 부여랑 의미가 틀린 겁니다. 나는 우리 가정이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라는 간절함. 우리 아이가요, 꼭 반듯한 아이로 세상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세상에 필요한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세상에 빛을 가지고 있는 간절함. 여러분, 초는 한 번 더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렇게 초가 나가고 있습니다. 백 개도 나가고 있고 많은 초가 나가고, 제가 여러분 만 개를 켜드렸어요. 대한민국 최초로 만 개를 켜드렸어요. 하늘에 알리는 초. 여러분 다 의미가 있는 초입니다. 그러니 초를 왜 켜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을 놓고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초의 의미, 이 영상을 놓고 한 번쯤은 여러분들이 아, 초의 의미가 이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